안녕하세요, 시도입니다. 지금 콜롬비아에서 페루 리마까지 지금 비행기 타고 세 시간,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팔 분이에요. 리마 같은 경우는 사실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이제 뉴스가 떴어요. 리마는 현재 국가 비상사태입니다. 뭐에 대한 국가 비상사태냐면 강도, 살인, 근 삼 개월간 살인 건수만 사백 건 이상이 보고가 됐어요. 약 한 달에 백삼십삼 건 이상의 사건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현재고, 여행객들 또한 어떤 타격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행지로서는 지금 현재 여기 리마는 적합하지 않고 바로 마추픽추로 가기 위해 무조건 가야 되는 이 쿠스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돈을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 십 달러, 원 제로. 일 달러 정도 손해를 보고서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아. 됐다. 드디어 간다. 드디어 쿠스코 가자. 세계의 배꼽이라고 불리는 이 쿠스코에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저녁 늦은 시간이 아니라 택시를 타고 시내를 가기보다는 센트로 아르마스, 아르마스 스퀘어. 그라시아스. 이거, 이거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아르마스. 어, 어이구. 아르마스. 지하철 일 호선 저리 가랍니다. 너도 힘들지? 아침부터 너도 고생이 많다야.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발 고도가 약 삼천사백 미터 정도 됩니다. 말이 삼천사백 미터지 한라산 정상 두 개의 높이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천육백 미터 고도에 이제 적응해 있다가 삼천사백 미터로 넘어오니까 그렇게 큰 차이점은 아직 못 느끼겠, 못 느끼고 있어요. 근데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가 아, 그 숨은 좀 차네. 갑자기 여기 있는 쿠스코로 넘어오게 되면은 고산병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해발고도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 도시에서 좀 머무르면서 적응 기간을 좀 거쳐줘야 돼요. 입이 자, 바짝바짝 마른다. How much is it? Cuatro. Cuatro. 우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천육백 원 정도 돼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 목마른 거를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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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더럽게 참았습니다. 이 공항에서 물이 너무 비싸더라고. 아, 이 숙소 체크인을 해줄까? 문이 너무 굳게 닫혀있는 느낌인데. 어라? 이제 얼리 체크인이 불가능해서 일단 짐 맡기기 전에
세수? 지금 괜찮아. 양치는 해야 돼. 그래야 개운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 뭐 그런 말이야.
오늘 해야 될 일들이 꽤나 조금 많아요. 쿠스코 오면은 초반에 조금 바쁜데 오늘 그 일정들을 좀 소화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보면은 동네에 곳곳에 경찰분들이 배치가 많이 되어 있어요. 동네 자체만 보면은 지금 페루에 이 비상사태가 선포되었다 라고 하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굉장히 평화로운 분위기입니다. 리마 여행을 안 하고 쿠스코 오기를 너무너무 잘했다. 첫인상은 백 점 만점에 뭐 이건 이백 점 아닌가. 네, 현지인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은행인가 봐요. 중남미 여행하다 보면 특히나 아침에 이렇게 이제 은행에 줄 서가지고 에이티엠기 가지고 이제 업무를 보는 건데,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우리나라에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니 진짜. 어, 바다 꼬라지 봐라. 바다 꼬라지 봐. 어, nice. 줄이 엄청 길어졌네. 이제 뭐가 됐든 돈도 뽑았겠다. 뭘 하기 전에 야무지게 목구멍에다가 찹찹. 우와. 그 시장 안에서도 약간 먹거리 관련된 곳으로 좀 들어왔는데 뭘 먹어야 되나 모르겠네. 뭘 파는 걸까? 내장들 해가지고 한번 주변 쓱 한번 염탐해보자. 오, 여기도 사람 북적북적하네. 이 집이 맛집인가 본데.
Chicken, lamb.
치킨, 치킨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오케이, sí. How much is it?
Fifteen soles.
One five is chicken noodle soup, right?
One five.
오케이. 아, 한 그릇 뚝딱이 엄청 빨리 나오네. 아침에 또 국물을 야무지게 먹어주면. 어우, 어우, 삼계탕인데? 부속물은 이제 계란. 얘는 무가, 무겠죠? 감자. 얘도 무겠지? 왜 뭔지 모르겠다. 생긴 건 감자처럼 생겼는데 얘는 어우, 신기한 식재료가 많다. 얘는 약간 고구마 같으면서도 감자 같으면서도 와, 뭐 희한하네. 얘가 왠지 매운 소스일 것 같은데.
Muy picante? Muy picante?
Dale en otro, un platito vacío, caldito.
Sí.
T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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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a.
아, 저 국물 싹 버리고 다시 국물. Gracias. Mucho gracias. 한국에서 매운맛을 초월해요. 초월해. 이거 진짜 죽습니다. 이거 와.
¿Está bien? ¿Está bien?
Sí. 여기 길거리에 약간 신기한 게 있습니다. 알로에? 알, 알로에? Sí, 알로에. 완전 알로에 원액 그 자체야 이거 보면은.
Para una semana es una botella.
Cinco soles. Se pica.
알로에.
Ajá, se pica.
알로에와 이의 water, water를 섞어서 이 팔백 원 정도.
Gracias.
Muchas gracias.
Credit or debit card.
혼자서 이거를 이제 비자를 발급한다 그러면은 삼십 달러에다가 서류 여섯 개도 한국에서 준비해 와야 하고 되게 복잡해요. 한국에서 그럴 여유가 없, 없고 가격 차이가 뭐 크게 나는 거 아니니까. Gracias. 마라비서가 마라비서? You 마라비서? <laughs> 저는 이거를 예약한 적도 없는데 이렇게 일정까지 만들어 주십니다. 볼리비아 비자도 하루에 발권 수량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만약에 오늘 발권 안 되면 저거 발권 될 때까지 여기 쿠스코에 발이 묶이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행객들의 발목을 붙잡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거를 먼저 끝내놓으면은 시간을 벌었다라는 개념으로 보면 좋아요. 원하던 비자 발급 완료. 약간 게임하는 것 같아요. 퀘스트를 하나하나 지금 깨어, 깨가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라면 스트레스일 수 있고 재미라면 또 재미일 수 있는데 요런 게 어떤 여행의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다음 퀘스트를 깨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추픽추 티켓 사러 왔습니다.
Is the better because this is more
아하, 이거에서 꼬이면 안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잠깐 좀 쉼을 가져가면서 어, 짱구를 좀 굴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부터, 뭐부터 좀 먹자. 진짜 찐 로컬 식당입니다. 옥수수하고 약간 고기, 감자, 쌀도 좀 넣어 들어간 것 같네. 향신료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못 먹겠다. 향신료가 엄청 셉니다. 근데 옥수수가 어, 기가 막히게 맛있네요, 여기. 페루 안에 쿠스코에 왔다면은 반드시 먹으면은 먹어봐야 하는 그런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홍어. 어, 진짜 맛있어. 튀김을 제대로 튀겼는데 진짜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그라시아스. 난 이걸 시킨 적이 없긴 한데. 싱숭생숭한 약간 복분자 같기도 하고. 심지어 밖에 웨이팅까지 줄 선 거 보니 제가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왔네요. 연령층 상관없이 진짜 뭐 현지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식당이 맞는 것 같아요. 현지 맛집 제대로 찾았습니다. 이 페루의 쿠스코 하면은 이 마추픽추를 빼놓을 수 없는 것처럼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도심지에 있습니다. 하나, 둘, 열하나, 열둘. 이게 근데 왜 신기한 일인지 모르겠네. 모든 관광객은 아마 여기 와가지고 다 사진 한 번씩 때려봤을 거야.
마추픽추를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요런데 사랑하는 사람이랑 오면은 자물쇠 하나 사가지고 야무지게 그러고 있는 게 아니라, 아, 마추픽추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저렴하게 갔다 올까, 이따위 생각이 나고 있네요, 제가. 아, 여기는 왜 보는 곳곳마다 예쁘고, 이런 예쁜 동네는 언제나 말하지만 절대로, 절대까지는 아니, 혼자 여행하지 마십시오. 이 사랑하는 각시 데리고 사랑하는 서방 데리고 야무지게 예쁜 동네를 여행하면 좋겠다. 가슴 아픈 얘기 한번 해봅니다. 한 번 가는데 만 이천 원, 돌아오는데 만 이천 원. Good deal.
Yeah.
아, 끝났다. 끝났습니다. 페루 쿠스코 안에서 마추픽추를 갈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마추픽추를 가는 게 굉장히 수월해져요. 저는 시간과 체력을 갈기로 했어요. 갈 수 있습니까? 지금 여기 쿠스코 같은 경우는 해발고도 때문에 그런지 거의 약간 초겨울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 밤대로 또 낭만이 어, 낭만이 또 있네 확실히. 여기 진짜 유럽 같다, 유럽. 누가 여기를 지금 남미라고 보겠어? 뒤편으로 반짝반짝 별처럼 보여지는 거. 저 산중턱에 있는 마을들의 불빛이 요렇게 너무 예쁘지? 야, 역시 페루답게 알파카와 저 전통 아주머니. 알파카 피자가 있어? 알파카 피자 한번 먹어볼까? 이 알파카 피자는 알파카 고기가 들어가는 걸까요? 방금 전에 봤던 저 친구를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잉카콜라.
어, 요놈이 잉카콜라구만. 페루 하면은 코카콜라, 펩시 다 꺼져라입니다. 요게 그냥 점유율 일 위. 제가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김 빠진 미란다. 아, garlic bread. 또 물어보기 창피하네. 이것도 공짜예요 뭐 이러고 싶네. 담백한 마늘빵이에요. 느끼하면서도 버터와 잘 어울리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저녁 한창 피크 시간인데 이렇게 맛있는 집에 사람이 없어. 피자는 지금 바로 반죽 도우를 하셔가지고 저기 보이는 화덕 있죠? 저 화덕에서 바로 구워주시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여기 아니면 못 먹는 거 아니야? 와, 뜨거워. 싸가지 없이 손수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피자를 포크와 칼로 들이대겠다? 바로 이렇게. 치즈 냄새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은 알파카 고기 자체에서 냄새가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꾸릿꾸릿한 냄새가 있어요. 확실한 건 굉장히 구수하게 꾸릿꾸릿해요. 이 한 식탁 안에 페루가 담겨있네. 너무 배부르다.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현재 만 팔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서의 식사가 만 팔천 원 이상의 식사였습니다.
따봉. 식량을 좀 샀습니다. 피자 남은 거 좀 쌌고 좀 내일 하이킹을 좀 오래 할 거라서 달달구리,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담 어찌저찌 오늘 하루도 잘 살아냈다. 내 스스로를 참 잘 다스렸고, 다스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해외에 나와가지고 안 다스리면 어쩔 거예요, 그쵸? 이 남미 여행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마추픽추가 이제 눈앞에 있기 때문에 다른 거에 흔들릴 새가 없습니다. 사실 노트북 새끼가 말을 안 들어. 내일도 강행군이 될 거예요. 아마 버스도 오래 탈 거고, 아마 바로 간다고 해서 지금 마추픽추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건 여차저차 하고 페루에 무사히 아무튼 잘 들어왔다. 여섯 시 칠 분이에요. 왠지 저거일 것 같은 느낌이. 어 근데 여긴 휴게소, 휴게소도 예쁜데? 아마 지금 여기가 얀데스 산맥일 텐데 기가 막히네. 경치 한번 또. 커피 how much?
Uh, coffee seven sol.
저기 가야겠다. 저기 또 자리가 기가 막히네. 이런 여행은 근데 또 처음인 것 같아요. 표를 어떻게 구하냐에 따라 이 박을 할지 삼 박을 할지 뭐 그거는 모르겠어. 가봐야 할 것 같아. How many time left here?
Uh, maybe uh, he said twenty minutes. It's like a tea, but it's, it's bitter. You you want to try?
You know. Uruguay traditional tea.
Uruguay. Yeah, we can taste.
Gracias.
It's hot. Yeah.
Some some. Ah, see, little bit similar to green tea, you know?
It's
Little bit similar.
yeah, yeah, yeah. It's similar. What's your name, by the way?
Sido.
Herman.
Hermani.
Herman.
Marlene.
Marlene. Sorry. 여기 계신 두 분은 이제 여행하면서 이제 만나게 된 커플? 이게 낭만이야. 씨, 멋있다 진짜. 다시 차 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 번째 휴게소입니다. 옆에서 너무 쪽쪽거려가지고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역시 확실히 남미는 남미라 그런가 동양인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네. 어제 먹다 남은 피자입니다. 이 알파카 피자. 모양새는 조금 거시기 한데 맛은 있네요. 여러분 페루 오면 알파카 피자, 어, 내 고기. 이때 먹으려고 어제 아껴뒀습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 비가 멈출 때까지 뭐 꾸물딱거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 지금 왜 이렇게 제가 지금 서두르냐면 여기서 마추픽추의 진짜 최종 관문지인 그 아구아스 깔리안테 맞냐? 도보로 세 시간 정도 걸려요. 현장 티켓 같은 경우는 당일 현장표를 판매하는 게 아니라 내일 표를 판매하는 거예요. 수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루 천장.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서두르는 겁니다. 아구아스 깔리안테.
아, 뭐 적어야 되는구나. 이제 진짜로 본격적으로 좀 걸어보게 될 것 같아요. 아, 하이킹 간만이네 진짜. 근데 길 상태가 정말 너무 안 좋다. 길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아 버리면은 세 시간이 뭐야, 네 시간도 걸리겠네. 세 시간짜리 하이킹은 산을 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할만, 어느 정도 할만. 아, 평지만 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만. 그렇지, 다시 기찻길 나와줘야지. 제가 채찍만 더럽게 쳐맞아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이 당근 달짝지근하거든요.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쾌한 땀을 흘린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주변에 사람도 없겠다. 야무지게 가자! 가자! 야, 근데 진짜 걸으면서 걸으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또 언제 이런 길을 걸어볼까. 기찻길을 따라서 트레킹을 해본 경험은 처음이란 말이에요. 뭔가 값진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걷다 보면 또 당이 좀 떨어져가지고 달달한 거 먹었다고 기분이 무지하게 좋아지네 이거. 행복이 별게. 오야, 여기, 여기 진짜 위험하다. 여기 안전장치란 것도 없고 이거 빠지면 진짜 뒤진다. 아, 나 진짜 개무서워요. 미끄러지기라도 하면 어떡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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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삼십 년 인생에 뭔가 진짜 내 목숨. <laughs> 야, 진짜 씨. 죽인다. 여긴 수영이나 뭐 어떤 뭐 뭐가 가능하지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트레킹이나 하이킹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묘미는 잘 모르지만 시야를 트여주는 다른 자연환경을 만났을 때 오는 그 희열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카메라에도 안 담기고 말로도 형언하기가 힘든 그 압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 죽기 전에 이런 거 많이 보고 죽는 거지 뭐. 아, 이 비슷한 거 또 시작됐다. 이 정도 걷는 거 이제 껌이에요. 아까 전에 진짜로 죽을 뻔했어 진짜. 와. Hola. Aguas caliente.
Ten minutes.
Ten 이게 ten minute. 진짜로? 믿어보자. 아, 이제 좀 지친다. 힘들다. 아, 저 멀리 뭔가 마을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맞지?